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정리정돈을 잘해야 누가 봐도 약간 프로답고 좀 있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쓰는 곳, 그러니까 칼질을 하는 곳이나 이런 부분에서 항상 깔끔하게 정리를 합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저같이 이렇게 딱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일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요거는 일단 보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놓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 놓고, 자, 여기 보시면은 당근 쓸 때 이렇게 구분을 지어 놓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일하기도 굉장히 편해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